할게. 자, 색칠한 부분에 뭘 물어? 문제 물을 때 있잖아. 근데 둘레인지 넓이인지 꼭 체크해야 돼. 알겠니?
네.
사람 마음이 내가 보고 싶은 게 보이고 내가 풀고 싶은 게 보여. 어? 둘레인데 막 넓이 같이 막 넓이 막 구하고 담 잡고 이러고 있다니까. 어. 자, 둘레입니다. 둘레. 그쵸? 둘레. 둘레는 어떻게 구하지? 원의 둘레는? 원의 둘레는?
지름
지름 파이. 그치? 지름 원주율. 지름 파이.
저거 왜 문제집이 다르죠?
백십육 쪽.
아,
아니야. 저 앞으로 앞부분 넘어갔어. 그 다음 넓이는? 지민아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
그렇지. 내가 지민이한테 부른 이유가 있겠지. 물은 이유가 있겠지.
한지민. 안지민.
<laughs> 자, 지금 둘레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색칠한 부분의 둘레니까 색칠을 둘러싸고 색칠한 부분을 둘러싸고 있는 게 얘 넓이 하나. 그쵸? 그 다음에 누구? 얘 넓이 하나, 얘 넓이 하나. 아, 넓이가 아니지. 둘레.
그냥 빼주면
맞지? 아니, 빼준 게 아니지. 둘러싸고 있는 거는 둘레는 다 더해야 돼.
아, 그러네. 더하는 거.
둘레는 빼는 게 없습니다. 둘레는 다 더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둘레, 큰 원의 둘레는 얼마일까요?
십오 곱하기 십오 아닌데.
아니, 아니야. 둘레. 지름 파이.
그럼 삼십 곱하기
알겠지? 삼십 파이. 그냥 삼십 파이 쓰자. 이게 삼십 곱하기 삼이란 뜻이야.
음.
알겠니? 자, 얘는 그러면 중간 여기, 여기, 여기 작은 원은 얼마?
어,
어, 십오 파
지름 파이. 십오 파이. 그쵸? 어차피 조금 있으면 중학교 때 바로 이거 할 거니까 파이 그냥 쓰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야 돼? 십오 파이.
십오 파이.
그러면 삼십 파이, 십오 파이, 십오 파이 더할 거잖아.
네.
삼십 파이 더하기 십오 파이 더하기 십오 파이니까, 에?
백칠십오.
에?
백칠십.
아, 다 하고 난 뒤에. 그래서 육십 파이. 다 해도 안, 안 나오는데?
예?
칠십 파이는?
사십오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구십인데요.
응? 아, 지금 다 더했어요, 선생님. 계산 안 하고. 파이만. 파이 살려놨어.
아,
곱하기 안 했어, 아직. 그냥 곱하기 삼을 파이라고 한 거야.
아, 그래요? 아, 아,
알겠니? 여기 곱하기 삼이야. 그럼 삼십 파이와 십오 파이와 십오 파이 더하니까 얼마가 돼?
육십.
육십 파이지. 그치? 육십 파이는 이제 최종적으로 육십 곱하기 파이가 얼마래? 삼이잖아. 그래서 백팔십이라고. 이해되니?
어, 백팔십.
맞지? 자, 이렇게 하고요. 둘레. 다음에 이 번도 한번 우리 생각 한번 해봅시다. 이 번 선생님만 무조건 풀어주는 거 이해만 하는 게 아니고 생각하고 난 뒤에 어떻게 할 건지 의견 맞춰볼게요.
사십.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름이 사십팔 센티미터, 뭐라고?
사십팔.
지름이 사십팔. 여기서 여기까지 지름이 사십팔 센티미터인 파이가 있대요. 케이크가 있대요. 그걸 똑같이 열두 조각 나누었는데 나누어진 케이크의, 케이크의 뭐? 한 조각의 둘레를 구해달래. 한 조각의 둘레는 어디니 도대체?
이십사 더하기 이십사.
어, 여기지. 요거 지금 빨간 거 요거 요거 요거.
이십사.
그치? 얘는 알 수 있어. 이십사, 이십사. 합쳐서 얼마가 돼?
사십팔.
이십사, 이십사. 사십팔이 되지. 그치? 중요한 건 얘지.
그거 나누면
얘. 둥근 거.
둘레 구해서 나누면
둥근 거. 자, 얘가 잘 생각해보면 이렇게 쌤 좀 크게 확대해서 할게요. 그럼 여기가 이십사죠? 반지름이니까 이십사예요. 얘는 도대체 어디서 나왔을까요? 상상을 해보면 또르르 얘가 주-, 지름을 해가지고 또르르르르르르 이 원에서 나왔겠지.
네.
그치? 이 원의 둘레에서 나왔을 거란 말이야. 원 둘레의 일정한 부분이야. 어떤 부분? 얼만큼? 열두 개 중에 하나라고. 이해되니? 원의 둘레를 열두 개 쪽에서 하나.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얘가는 어떻게 하냐? 원의 둘레가 뭐야? 지름 파이니까 사십팔 파이지.
사십팔
거기에 열두 개 중에 하나.
나누기
이게 나누기 일 하고 똑같은 거지. 그러면 얼마 돼? 약분 먼저 하고 하면 사 파이지? 그치? 결론 사 파이야. 그러면 이제 계산하자. 사 곱하기 파이가 뭐야?
십이 점 사.
삼 점 일이지. 그래서 십이 점 사가 되는 거야. 얘는 얼마? 십이 점 사. 여기 이십사, 이십사, 사십팔. 그러면 사십팔 더하기 십이 점 사죠. 이해되니?
육십 점 사.
응. 답은 육십 점 사가 되는 거고, 얘들아 그러면 우리 지금 한 조각 구했잖아. 이런 식으로 하면 세 조각도 구할 수 있자고. 두 조각도 구할, 구할 수 있고. 맞지? 두 조각 한번 해볼까? 요렇게 한 조각, 두 조각, 이 두 조각이 이렇게 돼 있겠지? 두 조각 한다면 가운데 거 지우고 요렇게 되는 거야. 맞아? 그럼 여기가 얼마? 이십사, 이십사는 똑같네? 그럼 여기는 아까 십이분의 일이었는데 십이분의 이로 고치거나 아니면 얘를 두 배 해주면 되겠지?
사 점 팔.
어, 이십팔, 이십사 점 팔. 그럼 이십사 점 팔에다가 이십사, 이십사 더하면 되겠지. 이해되니? 그런 식으로 구하면 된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몇 조각 있으면 있는 대로 다 할 수 있다. 어렵지 않지? 다음 거 삼 번.
네.
어렵네요.
삼 번 한번 고민 한번 해봐. 이게 지금 상위권 문제지만 중학교에서는 일반 문제야. 조금 있으면 배워야 되는 유의 일반 문제고 충분히 생각할 수 있어.
아니.
그리고 오빠한테 파이 얘기하는데 오빠가 벌써 파이 배웠냐는 거야. 중학교 거라서.
언니가 개고생한대. 그냥 중학교 때 배우면 된다고.
그러니까 오빠가 파이를 벌써.
그치?
왜는 왜 축하한다고 해주지?
계산, 계산한다 하는 게 개고생한다는 거지.
그래, 언니가 어, 왜 그걸 초딩이 개고생을 하냐 이러면서.
아, 다 근데 솔직히 다 자기는 초딩 때는 안 그랬으면서 다 중고딩 되면 초등학생 때 놀라고 막 중학 중학생 고등학생 힘들다 그러면서 초등학생 때 안 놀았어요.
쌤 생각에는 초등학생이 공부를 제일 열심히 해.
아, 그래요?
음. 중고등학생들 공부 열심히 안 해. 초등학교만큼 열심히 하면.
<laughs>
수업 태도도 초등, 초등학생이 제일 좋아. 숙제도 제일 잘해요.
저희가 좋은 거예요? 저희가 좋은 거예요?
숙, 숙제는 좀 빼주시는 게.
자, 봅시다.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뭘 구하자는 얘기야? 문제는 읽어봤니?
끈 매듭 길이.
끈이야, 끈. 그치? 그럼 끈을 한번, 끈을 한번, 매듭은 없어. 끈만 있어. 이렇게 둘러서 하고 끈을, 끈을 하나 진하게 칠해보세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우리는 길이는, 지금까지 길이는 직선밖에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원주를 배우기 때문에 이제는 곡선의 길이까지 등장하기 시작하는 거야.
반원 둘레.
그럼 아까 파이 같은 경우, 아, 파이란다. 케이크 같은 경우에도 직선과 곡선으로 나눠서 계산이 됐지. <coughs> 여기도 이 끈 있지, 테두리 여기 끈이 진한 끈이 있단 말이야. 얘를 곡선 부분과 직선 부분으로 나눠서 한번 보자고. 자, 일단 직선 부분 어딨을까? 그게 한번 칠해봐봐.
이거 사십,
<coughs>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직선 부분일까? 칠해봐봐.
애매한.
음.
나는 그 끈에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직선으로 봐야 될까?
여기 그 끝에, 끝에 여기 반지름 여기까지.
음.
여기 이렇게 딱. 그러면 백이십.
자, 찾아봤니? 한번 보자. 직선 부분 어디까지 직선?
여기부터 여기까지요.
어, 그게 정확한, 그렇지.
여기부터
요렇게 얘를 중심으로 여기에 있는 중심, 원의 중심을 중심으로 여기서부터 쭉 내려서 구십 도로 내려야 돼. 이렇게 구십 도로 내렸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직선 부분이야.
됐니? 직선 부분의 길이는 얼마일까? 밑에 여기 하나만.
백이십. 백이십.
자, 여기가 반지름이 이십이니까 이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 그치? 그래서 백이십.
백이십.
그럼 위에도 직선이 또 있겠지? 백이십이 두 개 있어.
이백사십.
맞니? 이제 곡선 부분 있다. 곡선 부분은 어딨니?
아,
곡선 부분은 여기서부터 빨간 거, 여기 곡선, 이 곡선. 맞지? 그러면 곡선 부분을 합쳐보니까 뭐야? 원 하나가 되겠지? 지름이 얼마인 거? 지름이 얼마인 곡선이야?
사십.
그치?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니? 사십 파이가 되겠지? 지름 파이니까.
네.
그러면 계산하자. 이제는 초등이니까 계산해야지 뭐. 어쩔 수 없다.
백이십오 점 육.
응. 얼마?
백이십오 점 육.
백이십오 점 육. 좋네. 어, 계산하는 친구도 있고. <laughs> 자.
선생님, 초딩, 초딩이 아니고 초딩, 초육, 육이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얼마? 곡선은 백이십육, 백이십오 점 육. 직선은 얼마?
이백사십.
이백사십. 얘들을 서로 더해줘야겠죠? 그럼 총 길이가 나오겠지? 그럼 얼마니?
어, 삼백칠십오 점 육.
삼백오십, 육십,
칠십.
삼백육십?
아, 육십이구나.
어, 삼백육십오 점 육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둘레는 이제 곡선 부분과 직선 부분을 보는 관점으로 도형을 한번 바라보면 됩니다.
번거롭다.
다음 거.
김바다.
자, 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얘는 한번 생각해봐. 색칠한 부분을 어떻게 구하면 될까요?
오징어. 머스. 아, 얘 왜 튀어나왔지? 툭 튀어나왔지, 혼자서.
아, 막 불편해요.
아, 불편하다.
튀어나와 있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이게 반원이네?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얘가 반원이고 얘는 삼각형이 겹쳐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래.
응.
자, 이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이러면 되지 않아요?
머리를 써야 된다.
그렇죠. 어, 얘를 조금 보조선을 그어서 여기에다가 얘처럼 똑같이 여기에다 보조선을 그어주는 거죠.
우와.
그쵸? 그러면 얘 넓이가, 이 넓이가 어디로 가? 이 넓이로 이쪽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동하는 거지. 그래서 나는 요 두 개의 합은 누구, 누구의 합과 같은 거야? 삼각형의 넓이의 합과 같은 거야.
우와.
맞지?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는 알 수 있잖아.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이 얼마일까? 십사.
십사.
높이는 여기서 여기까지인데 여기가 누구야? 또로 내려가면 반지름이네.
십사.
반지름 얼마?
십사.
아니, 칠.
아, 칠.
그치? 반지름 칠. 이해되니? 그래서 식은 십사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혹은 나누기 이.
그럼 십사 곱하기 칠인가? 어?
답은 얼마? 사십구 제곱센티미터. 나오죠?
이렇게
다음에 오 번.
어려운 까지
얘 뭘 구해달래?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는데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부터 시작한 이 센티미터의 정사각형부터 시작합니다.
넓이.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겠죠? 한 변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정사각형 다 이 센티미터야.
조금
아니? 그러면 우리는 어디서부터 구해야 돼? 제일 작은 여기 사분원, 사분원부터 구해줘야겠지? 그치?
네.
자, 얘 넓이 어떻게 구해? 얘 일 번의 넓이는?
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음, 여기가 반지름이 이잖아. 넓이니까 반지름, 반지름 파이니까 우리 파이도 맨 끝에 계산하자.
육,
알겠지? 반지름, 반지름 파이니까 얼마가 되는 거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파이야. 일 번. 일 번은 뭐야? 반지름, 반지름 곱하기 파이니까 사 파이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알지? 이거 전체 다가 아니잖아.
영,
전체 다가 아니고 뭐? 사분의 일. 사분원이잖아.
아,
그치? 그래서 그냥 얘는 파이밖에 안 되네. 얘는 파이.
그럼 삼인
얼마? 파이는 삼이야. 일단은 파이는 맨 끝에 계산하자. 파이 남겨놓고 두 번째 얘 계산하러 가자. 두 번째 얘는 요것도 원이야.
사 센티미터.
그치? 중심이 여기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거? 사 센티미터인 사분원. 그치? 그럼 얘는 두 번째는 사 곱하기 사 곱하기 파이의 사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십육,
어, 약분하면 얼마? 사 파이가 되는 거지. 얘는 사 파이. 됐어? 이제 사-, 그러면 삼 번은 너네가 할 수 있겠지. 반지름이 얼마니?
육,
중심은 여기고 반지름이 얼마?
육.
그렇지. 육인 사분원이야. 어떻게 구해줘야 돼?
육 곱하기 육 곱하기 파이 곱하기 육분의, 아니 사분의 일.
음. 그렇지. 육 곱하기 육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겠지.
삼십육.
어이, 약. 그러면 삼십육이니까 짝 삼십육하고 사하고 하니까 구잖아. 구 파이가 되는 거야. 이쪽은 구 파이. 삼 번은 구 파이. 그럼 사 번도 할 수 있겠지? 사 번은 여기가 중심이고 얘가 반지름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육이었잖아. 아까 육에서 이까지 더 더해주니까 반지름은 팔이 되는 거고.
아, 파이겠는데.
그래서 얼마가 되는 거야?
팔 곱하기.
팔 곱하기 팔 곱하기 파이 곱하기 사분원. 그러면 하나만 나눠주고 이, 팔에 십육 파이. 얘들을 다 더하면 되지. 얘는 일 파이였고 오 파이, 십사 파이, 삼십 파이 되는구나. 다 합쳐서 일, 이, 삼, 사 다 합치면 얼마가 된다고?
삼,
삼십 파이. 이제 계산하자. 파이가 얼마야?
삼.
삼이야. 그러니까 구십 제곱센티미터가 되는 거지.
맞니? 자, 하나씩 다 계산해도 돼.
음.
어, 왜 저 구십일 나오는데?
어.
근데 나중에 이거 다시 다 풀려 다 이렇게 해야 돼 하나씩.
어? 뭐가?
아니에요.
아니, 저 다 곱했을 때 구십일 나오는데.
노가다 해야 될 것 같아.
음, 네가 잘못한 거야.
어,
<laughs> 답지 확인해봐. 구십일이 맞는지. 근데 딱 떨어져야 되지 않겠니? 구십일은 음, 삼의 배수, 지금 삼의 배수로 끝나야 되거든.
잘 모르.
다 파이를 곱할 거니까 삼의 배수로 끝나야 되기 때문에 구십일은 삼의 배수가 아니어서 답은 아닐 거야.
아,
어.
잠시만.
적은 확률로 구십일일 수도 있어요.
몇 번이지? 오 번. 오 번 구십 맞아요.
아,
음.
어, 난 방금 있었군.
육 번. 육 번 볼까요?
정답 응?
종우와 수호가 지름이 육십, 오십 센티미터인 원 모양의 굴렁쇠를 이십일 점 구팔 미터 떨어져 있는, 자, 단위가 달라지는 거 확인해야 됩니다. 센티미터였고 여기가 미터입니다. 그럼 문제를 같이 풀려면 단위를 통일시켜야겠지.
이렇게
누가 좋겠니? 센티미터가 낫겠니? 미터가 낫겠니?
센티미터가
그치? 소수점 없애는 게 계산이 좀 낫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천백구십팔 센티미터.
이천백구십팔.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니까 얘를 이렇게 고칩시다. 얘를 뭐라고? 이십, 이천백구십팔 센티미터 떨어져 있는 일직선 도로에서 서로 마주보고 동시에 굴렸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만큼 도로가 있는데 이 도로의 길이가 이천백구십팔 센티미터 요만큼이 있는데 각자 굴렁쇠를 가지고 하나는 육십이고 지름이 육십이고 하나는 조금 작은 오십 센티미터를 때루루루 굴리면서 오고 있다고요. 이렇게.
헐.
알겠지? 어떤 상황인지 알겠니?
아, 아.
이렇게 하는데 힌트가 여기가 육십이 누구예요? 종우 수호니까 종우 수호. 얘는 종우예요. 얘는 누구? 수호. 자, 굴리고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종우가 몇 바퀴 굴렸대요?
다섯 바퀴.
다섯 바퀴 굴렸다는 얘기는 이 원주의 다섯 바퀴 길이만큼 갔다는 얘기잖아. 그치?
한 네 바퀴 구르지 않았을까요?
그럼 종우가 어?
한 네 바퀴 정도 구르지 않았을까요?
네 바퀴 정도?
제가 다섯 바퀴니까 잠시만요.
<laughs> 어, 몰라. 자, 너는 네 바퀴로 예상해?
네.
어. 난
그러니까 왜냐면 여섯 바퀴, 여섯, 육십인데 지름이 다섯 바퀴니까.
우선 백팔십, 백팔십에서 다섯 개면 이백다섯 개, 어, 천, 천이고
여섯 번은 굴렀을 것 같은데.
아니, 지름이, 지름이 더.
얘는 천백이니까 얘가 더 많이 굴렸네. 지름도 작은 애가 천백 정도, 천이백 정도 굴려야 되기 때문에 한 여섯, 일곱 바퀴 더 굴러야 돼.
수호가 여섯 바퀴 돌.
수호가 더 굴러야 돼.
왜요, 왜요, 왜요?
작으니까.
아, 자.
짐작을 어림을 한다면 얘가 육십이고 얘가 삼이잖아. 그치? 그 한 바퀴 돌 때마다 백팔십이지? 백팔십을 이백으로 어림 잡으면 다섯 바퀴 해주면 천을 다 간
음.
여덟 바퀴.
거야. 근데 얘가 천을 가면 천백구십팔이 천이백가량이 남잖아. 근데 지름, 심지어 지름마저 작은 애가 천백을 돌리려면 얘가 다섯 바퀴 할 때 천이었으니까 조금 더 돌려야겠지. 여섯이나 일곱 정도 돌려야겠지. 그치?
여덟일 것 같은데.
여덟일 것 같아? 어, 한번 보자. 일단은 돌렸습니다. 굴렸습니다. 굴리면 얘가 종우가 다섯 바퀴 굴리면 얼만큼 갔을까요? 한번 종우가 한 바퀴, 종우 한 바퀴일 때 육십 곱하기 삼 점 일사죠. 그쵸? 얘를 다섯 바퀴 했다고요. 이렇게 한꺼번에. 여기 한 바퀴지? 지름 파이. 거기에다가 어.
안녕, 안녕.
자, 그래서 얼마 계산해? 삼 점 일사니까 일단은 육십하고 오를 먼저 곱합시다.
삼백.
이해되니? 그럼 삼백.
네.
어, 삼백에 동그라미 두 개 있네. 삼 점 일사에 일사가 있었으니까 땡땡 해주면 하나, 둘. 삼 점 일사 곱하기, 아니, 삼백십사 곱하기 삼이죠.
구백사십이.
삼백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구백사십이가 되네요.
사십이.
구백사십이 센티미터만큼 갔네요. 그치? 그러면 구백사십이를 빼세요. 여기가 얼마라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백사십이 같대요. 그러면 수호는 얼만큼 와야 만날까? 자, 얼만큼? 이천백구십팔에서 구백사십이를 빼야지. 얼만데? 계산해 주세요. 육, 오, 육, 오, 천팔.
천, 천팔백.
맞나?
네.
맞아요.
구백오, 어, 천팔백오십육을 와야 되네요. 천팔백오십육. 됐죠? 자, 수호 한번 가봅시다. 수호는 이제 천팔백오십육만큼 움직여야 되니까 수호 한 바퀴 돌릴 때마다 얼만큼 가는 거죠? 오십 곱하기 삼 점 일사 가는 거죠? 거기에 몇 바퀴, 네모 바퀴 돌렸어요. 그랬더니 얼마 가야 된다고? 천팔백오십육이 돼야 된대요. 됐니? 그래서 네모는 어떻게 해야 돼?
원형.
자, 해볼까요? 계산해주면 동그라미 하나밖에 없지. 하나 가고 얘 하나 없애고 삼십일 점 사 곱하기 오라는 얘기지. 맞니?
네.
그러면 음, 사, 오, 이십, 이 올라가고 칠, 삼, 오, 십오, 소수점. 한 번 할 때마다 백오십칠이 가네. 맞니?
네.
얘 계산은 그러면 어떻게? 백오십칠 곱하기 네모가 백팔십오, 천팔백오십육. 그럼 네모는 천팔백오십육 나누기 백오십칠.
나누기.
아, 칠, 아, 칠로 해서 육으로 끝나면 칠, 팔이 오십육이네. 그러면 여덟 바퀴가 되겠네.
오.
약. 약이 아니고 한번 해봐. 팔. 팔이 넣었는지.
아니, 팔일 것 같아요.
팔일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수호는 몇 바퀴? 여덟 바퀴 정도. 자, 일 번만 복잡하겠다. 일 번은 뭐 한다고?
사.
요렇게 정사각형에서 뭐 사분원을 빼는 거야. 정사각형은 얼마야?
오 곱하기 오.
정사각형 얼만데?
오, 이십오.
오, 이십오. 얘가 이십오고 이게 사분원은
선생님이 빼주세요.
보온지다.
자, 해보자. 오기가 생겨서 해야겠다. 이십오 점 영영영에서 십구 점 삼칠오를 뺀다. 그러면 빌려주고 구, 구, 십,
오.
어?
오, 이, 어, 뭐야?
어. 왜 이래? 육, 육.
근데 구구십 아니야, 이거.
아, 오, 이, 네, 이거, 이거 나오는 게 아니지?
네.
자, 구에서 삼 빼면 육 점 얼마?
나는
오, 오 점 육이오.
육이오. 어?
어, 오 점 육이오.
육이오.
됐나요?
그럼
자, 그리고 아까 이 번, 이 번은 뭐지?
이십오.
어, 이십오. 삼 번은
일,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
오.
다 더하면 오 점 육이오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십이 점 오.
그럼 육이오 더하기
자, 더합시다. 더하자. 그래야 너네가 쉴 수 있다.
오.
이, 일.
사십삼 점 일이오.
올라가죠? 일. 사십삼 점 일이오.
오. 어, 그럼 맞았네.
그래서 답은 사십삼 점 일이오가 됩니다.
아,
자, 쌤 편집할 때
에, 이거는 X 치면 안 돼요?
네, 편집할 때 푸앙 빼주세요, 알겠죠?
밑에 거는.
밑에 거 아니에요. 어렵잖아요. 밑에 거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네, 알겠죠?
빼주세요.
이거 뭐라 했어요?
편집할 때 푸앙 빼주세요.
어?
편집할 때 푸앙 한번 빼달라고요.
아, 선생님 실수한 거, 아, 선생님 실수한 거 빼.
아, 편집할 때, 어.
아니, 얘가, 얘가 이상한 소리
아, 소리 내는 거.
다 넣어주세요.
다 넣어주세요.
다 빼주세요.
아, 올리지 말아요. 그냥 올리지 말아요.
자, 보자.
그러니까 올리지 마세요.
육상 경기 하는데 너네 이런 거 봤지? 출발선이 다 달라.
아, 알아요.
맨 끝에
그치? 왜 그래
아니,
있다.
다를까?
이거 육상 한
제가 짧아요.
이렇게 턴, 이렇게 턴하는 길이가 다르기 때문에 도, 도착점은, 도착점은 똑같은데 출발점이 달라.
맞아요.
얘 때문에.
네.
그치? 뭔지 알지?
멀리 돌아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원하는 게 뭔지부터 확인해보고, 누구야? 일 번의 어, 선수가 이 번, 아, 일 번의 경주로에서 이 사 번 경주로까지 지금 얼마큼, 여기서 여기까지 얼마큼 차이가 나냐 묻는 거야.
이걸 왜 묻는 거야?
그럼 자기가 가지고 왜 우리한테 물어봐요?
그러니까. 자도 있는데.
자, 뭐 해야 되니? 봐봐. 그러면 여기 봐봐. 일 번이 여기 있지.
네.
이 사 번이 여기 있어.
네.
뭐 때문에 차이가 나니? 이렇게 간격 차이가. 이렇게 이만큼 차이가 나지?
그, 네.
왜 차이가 날까?
거리, 곡선.
그치? 요 곡선의 길이 때문에 차이가 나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곡선이 우리는 차이 나는 것만 골라서 그만큼 곱해주면 되는 거야.
네.
반지름, 그러면 둘레는 누구야?
예.
지름하고 상관이 있지? 그 지름 차이가 얼만큼 나는지 보자. 첫 번째는 여기 원이지. 여기 원이니까 여기 첫 번째 원의 지름은 얼마?
사십.
사십 센티미터. 우리는 지름 차이 나는 것만 보러 전체에서 빼지 말고 그냥 차이 나는 것만 하자고. 자, 첫 번째 선수의 여기 원의 지름은 얼마가 되냐면 사십이 돼. 사십 미터. 그치?
끝에는
그러니까 할 때마다 지금 일 미터씩 활주로가 보면 경주로가 일 미터씩 늘어났네. 봐.
그럼 사십사.
경주로의 폭은 일 미터씩. 그러면 여기에서 봐. 여기가 지름이지. 여기 봐. 여기가 사십 얼마큼 나? 어.
그럼 사십사 아닌가요?
일, 이, 삼. 지금 얘가 여기 따라가니까 여기 끝까지 할 필요는 없고 여기까지.
어, 그럼 사십삼.
이해되니? 사십삼. 어, 어떻게 돼? 사십삼이 아니고 사십에서 지름이 사 번의 원은 이거야, 이거. 이 원 따라가야 된다고.
아,
이해되니? 이 원.
무지개다.
이 원 따라가야 된다고.
네, 사십삼.
이해되지? 어. 그러면 사십삼이 아니라니까?
아니에요?
사십에서 삼, 삼 했잖아.
아, 사십육 미터.
사십육 미터. 사 번에, 사 번의 지름은 얼마가 된다고?
이런.
사십육 미터가 된다고.
네.
이해되지? 왜냐면 이거잖아, 이거. 이렇게 얘가 따라갈 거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얼만큼? 삼 미터, 삼 미터 했으니까 총 사십육 미터.
아,
그치? 그럼 지름 차이가 얼만큼 났어? 우리 지름 곱하기 파이 할 거잖아.
네.
이해돼?
네.
그러니까 삼, 육 미터 차이가 나지.
네.
맞지? 육 미터 곱하기 얼마?
지름 파이잖아. 이게 지름 차이야. 이게 뭐? 지름의 차이야. 맞지? 지름 차이가 육 미터 났는데 파이가 얼마래? 삼 점 일사.
삼 점 일.
삼 점 일사 곱해봐.
누가 빨리 곱해봐. 십팔 점 육사 이십사 팔, 팔십사 아닌가?
선생님, 얘는 차갑고.
응?
십팔 점 팔십사 아닌가요?
십팔, 십팔 점 팔사?
네. 아니, 아닐 수도 있어요.
그치?
네.
반원이 도니까 이거의 절반, 얘의 절반.
아,
구 점
그치?
구 점 사이.
사이.
그래서 구 점 사이 미터만큼 얘가 앞서가면 돼.
음?
생각보다는 어렵지 않지, 그치? 위에 거보다는 낫지.
아니요.
네, 아.
아니요, 위에 게 더 쉬웠어요.
여기까지 하고 쉴게요.
위에 거는 조금 생각을 하면 되는데 얘는 생각조차 못할 것 같아요.